파크골프 스코어 카드 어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미 설치를 해서 설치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파크골프 스코어 어플을 실행을 하시면은 자, 메인 화면에 스코어 카드 작성, 기록 보기, 코스 정보 보기, 메인 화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스코어 카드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메인 화면에 들어오시면은 일단 게임 날짜, 코스 검색, 카드명, 코스 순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멤버도 있고, 일단은 예를 들어서 이제 코스 검색을 하면은 대구, 경북 쭉 뭐 대구구장, 경북구장, 전구장이 나열되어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이제 홀 구성이 색깔별로 되어 있는 데는 여기 딱 눌러 보면은 세부 정보 보기 하면은 타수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안 되어 있는 구장이 상당히 많네요. 일단은 요거는 이제 기록을 개인적으로 기록을 하기 위해서 설치를 했는 거고요. 일단은 저는 다사파크를 한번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코스 검색을 해서 다사파크 골프장 나왔고요. 시설명은 다사파크 골프장. 이제 A, B, C, D 홀이니까 일단은 이제 되어 있고, 이제 나를 예를 들어서 이름을 이제 기록을 합니다. 기찬 완료. 또 멤버 추가를 해서 강프로 완료. 또 한 분은 김프로, 한 분은 남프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정해 놓고 멤버 4명 아닙니까? 4명 설정해 놓고 이제 완료하면은 기본 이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까지 있습니다. 9번까지 있으면은 A홀에 파, 4, 파, 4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A홀에 3타를 쳤다. 그러면 딱 눌렸어. 3, 강프로도 3, 뭐 김프로도 2, 남프로도 3, 이렇게 하면 완료하면은 딱 타수가 나옵니다.
이제 토탈 타수도 나오고 나중에 A부터 9홀까지 설정을 해서 기록을 하면 됩니다. 계속 이렇게 놔두고 또 B홀에 가갖고 또 설정을 하면 되고 2번에 가서 또 설정을 하면 됩니다. 기록만 하면 됩니다. 입력만 하고 상당히 잘 되어 있고, 일단 기록 보기도 보면은 이제 확인 되어 있고, 여기 점 3개를 눌러 보면은 앱 공유하기, 친구들한테 공유도 할 수 있고, 광고는 삭제하고, 이제 코스 보기, 코스 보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대구 구장엔 거의 다 있습니다. 경북, 경남, 울산, 뭐 전북, 하여튼 예, 많네요. 나가기, 스코어, 여기서 스코어 작성, 예, 계속 이어서 작성하면 됩니다. 전체 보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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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D 이렇게 해서 개인적으로 골프 홀 스코어를 작성해 보면은 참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위에 눌러보면 거리 보기, 점 3개를 눌러보면은 열로 이제 토탈 다 기록을 했으면은 갤러리에 저장도 되고, 이미지로 이제 다른 친구들이나 다른 지인들한테 이미지 공유하면은 이 캡처가 공유가 됩니다. 간단하게 좀 잘 되어 있는데 한 번씩은 사용해 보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